우리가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어, 어, 그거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모양의 사과나무를 만들 것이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형 구성과 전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 어, 나무의 좋은 수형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정리해서 무효 부위가 적은 것, 무효라는 거는 효과 없는 부위, 그러니까는 생산성이 높은 나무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무조건 나무만 잘 키워 나무 덩치만 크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리 덩치가 커도 사과가 안 달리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무효 부위가 적은 나무를 만들려면 일단 나무 모양이 어떻게 돼야 되냐? 일 번, 이 번, 삼 번 몇 번이 돼야 가장 효율적인 사과나무가 되겠어요? 삼 번, 그죠? 아, 당연합니다. 그죠? 어, 요 앞에 요 빗금친 요 부위가 이 사과나무에서 어, 쓸모없는 부위를 표시한 건데, 이렇게 둥그런 나무가 둥그렇게 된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위에 상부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넓은 거, 그렇지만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됐을 때 가장, 어, 그 불필요한 면적이 적다, 무효 부위가 적어서 이런 삼각형의 모양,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삼각 원뿔 입체형의 모양이 되도록 나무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만들려면 가장, 어, 그 들어가기 전에 저런 모양의 어, 수형이 보면 이런 세장 방추형, 이게 이제 우리 처음에, 어, 우리 왜성 대목을 가지고 밀식 사과원 들어올 때 표준 수형이죠, 그죠? 어, 세장 방추형. 그리고 세형 방추형, 요거는 조금 더 나무가 키가 크고 덩치가 큽니다. 요거는 모양은 똑같습니다만, 어, 그 수형을 만들어가는 방법이 여러분들 우리 나리타식 전정이라고 들어보셨죠, 그죠? 어, 절단 전정하고 두 눈, 세 눈 전정하고 튀어나오면 적심하고, 적심에서 또 튀어나오면 또 적심하고, 요렇게 해서 안에서부터 사과를 꽃눈을 만들어서 나오는 방법, 그런 식으로 하는 걸 이제 세형 방추형. 그 다음에 어, 우리 키 큰 방추형이라고, 좀 영어로 톨 스핀들이라고 수형이라고, 우리 영천 지역에 어, 그 이천 년, 이천십 년대부터 이렇게 쭉 해와서 지금 전국적으로 많이 했는데, 기본적으로 기존 세장 방추형보다 더 날씬하고 키 크게 만든 거예요. 어, 어, 날씬하고 키 크게. 어, 그래서 좀 더 많은 나무를 심고, 많은 나무가 심어진 데 심으면서도 키가 커지니까 수량성은 곱하기 사가 돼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굉장히 생산성이 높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게 키가 너무 크니까 관리하기가 힘들고, 또 병해충 방제, 잘 안 되니까 요새는 키가 너무 크게 좀 문제가 많다. 그래서 지금은 어, 요런 수형보다는 나중에 설명드릴 우리 이축이라든지 다축 수형으로 점점 좀, 어, 바꿔 나가려고 하는 그런, 어, 시도하는, 어, 단계에 있다. 그렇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다 세 수형 모두 다 모양은 삼각형 모양, 삼각형 모양. 아, 돼야 된다. 그리고 요건 초방추형. 이거는 아까 그 앞에 보여드린, 어, 그 키 큰 방추형보다 더 좁게 심는 거예요. 한, 그 한 오십 센티미터 내외로 좁게 심어서 여기에다가 이 축에다가 바로 사과를 다는 거예요. 이 주간에다가. 어, 사과를 달거나 결과지가 나와도 길게 안 나는. 요게 이제 초방추형. 어, 인데 예전에 여러분들 혹시 초, 요 초방추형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초밀식이라고도 그러는데, 요 초방추형이나 초밀식은 중요한 게 뭐냐면 품종이 중요해요. 우리 예전에 요게 후지거든요. 후지를 초밀식으로 이게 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 심어 놓으니까 후지는 가지 습성이 어떠냐? 어, 쭉쭉 나가는 습성이에요. 쭉쭉. 어, 쭉쭉, 쭉쭉 나가서 꽃, 꽃이 맺히는 그 성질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쭉쭉 가지가 나가 보니까 여기 보면 이게 어쩔 수 없이 복잡하니까 하수를 시키잖아요. 하수를, 그죠? 어, 결국에 이렇게 되면 사람 일손도 너무 많이 가고, 이렇게 하수를 시켜놓으면 가지가 세력이 계속 떨어져요. 그러니까 한두 해는 괜찮다가 나중에 되면 사과도 안 좋은 게 달리고. 그래서 이런 초방추형을 하려면은 단과지성 품종이라 그러죠. 우리 뭐 요새 중생종 중에 많잖아요. 아, 뭐 홍로라든지, 아, 아리수라든지, 그 다음에 시나노 골드도, 어, 단과지성. 요런 품종, 이 초방추형을 하려면 그런 품종 선택이 중요하고, 후지에는 이런 초방추형은 수형은 맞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넘어가고, 그래서 요 앞에서 보여드린 이제 기본 수형인 세장 방추형인데, 이 세장 방추형을 이런 삼각형 모양을 잘 만들려면 어떤 작업이 주요하게 이루어져야 되냐. 어, 첫 번째 제일 한 게 유인이에요. 유인. 예, 유인. 어, 요 두 사진을 보시면은 똑같은 특묘, 아주 좋은 특묘를 갖고 와서 심었지만 유인을 안 한 나무와 한 나무의 그 다음 이듬해 겨울의 모습입니다. 어, 여기 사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여기 다 도장지가 돼버렸어요. 측지가. 그러니까 요 유인했는데 여기는 단과지들이 붙어서 그 다음에부터 바로 수확이 가능해. 뭐 수확을 많이 하는 게 그 올바른 건 아닌데 일단 수확을 할 수 있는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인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이거 저희들 관내에 있는 농장인데 붙어 있는 농장이에요. 같은 해에 심었어요. 원래는 벌써 한 오 년 차 들어갔는데, 자, 요거는 삼 년 차 때 사과가 정상적으로 달리고 하니까 반사필름도 깔아서 이렇게 했어요. 옆에는 이거 붙어 있는 나무예요. 어, 유인을 제대로 안 했더니 사과 하나도 없고 나무가 막 가로수처럼 이렇게 돼버렸어요. 예.
제가 이거 딱 지나가면, 아, 요게 이분, 이분한테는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아, 요 교육 자료를, 이거 완벽한 <laughs> 교육 자료다 비교해서 바로 붙여서 봤을 때, 어, 이분은 지금까지도 이래요. 어, 사 년, 오 년이 지났는데도. 이거 뭐 어떻게 잘라서 다시 바꿔 해보려고 해도 안 돼요. 그만큼 초기 수형 구성에 있어서의 생산성을 높이려면 유인이 중요하다. 자, 여기 확대해 놓은 거거든요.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유인을 해야 되는 건 아는데, 아, 유인을, 어, 잘해야 돼요. 어, 어, 의욕만 가지고 하시면 안 되고, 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이 유인을 할 때 각도가 우리가 뭐 육십 도가 될 수도 있고, 홍로 같으면 한 육십, 하단부 가진 육십 도, 그 다음에 후지는 뭐 구십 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또 상부에 가면 백이십 도 이렇게 각도를 얘기하는데, 그 각도가 어디에서 나와야 되는 각도냐면 요, 요 각도가 나와줘야 돼요. 요 각도가. 요게 육십 도고 구십 도고 백이십 도가 돼야줘야 되는 거지. 이런 것처럼 여기는 각도는 육십 도인데 이게 이 끝만 뭐 백팔십 도로 휘어진다고 이 가지가 어, 생산성 있는 가지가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유인을 할 때, 어, 초기에는 뭐 이쑤시개를 꽂아서 이렇게 하시든지, 안 그러면 이자 클립 이런 것들 자재를 이용하시든지, 이렇게 요 분지 부위가 각도가 꺾이지도록 해야 되지, 이 분지 부위는 상향되게 해놓고 중간 부위나 가지 끝만 내려가는 가지는 그렇게 유인하시면 절대 안 된다. 어. 그래서 그 유인하실 때 그런 것들만 조금 주의하시고, 나무가 키가 크면 클수록 상단부에도 유인을 해주셔야 돼요. 앞에서 제가 수형 모양을 만들 때 둥그런 거, 직사각형, 삼각형 모양 해줬잖아요. 이 직사각형이 왜 나오냐면 일 년차, 이 년차 때는 손이 다 있는 데는 열심히 유인했는데 이게 키가 커버리니까 귀찮단 말이에요, 위에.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키가 커서 위, 위쪽에 있는 가지나 잎들은 햇빛을 더 잘 받기 때문에 밑에 있는 것보다 생장이 훨씬 빨라요. 그걸 억제를 안 해주면 밑에는 점점 약해지고 위에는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키가 큰 수형일수록 사다리를 타든 이, 이게 리프트를 타든 위에도, 어, 이렇게 유인을 다 해서 이 공간을 확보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키가 크지만, 어, 밑에까지 햇빛이 들어가고 꽃이 생기는. 키만 대딱 크고 밑에 그늘져 버리면 사과 놓으면 그 키, 키를 큰, 큰 수형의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키가 클수록 더 상부의 유인을 철저하게 잘 해 주셔야 된다.
그리고 유인을 하려니까 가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측지가. 그래서 측지를 발생시키는 방법이, 어, 아상이 있고 또 아상 말고 이렇게 약 바르는 게 있어요. 그죠? 여러분, 어, 들어보셨죠? 그죠? 어, 바르는 거, 눈에 바르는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아상은 삼월 말에서 오월까지 하시면 되는데, 여기 눈 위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위에 이렇게 싹 어, 상처를 주는데, 어, 우리 칼이나 그 너무 날카로운 걸로 상처를 주면 별 효과가 안 나와요. 그래서 얇더라도 톱을 이용해서 상처를 주시는 것이 더 이 아상의 효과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어, 그 다음 요즘에는 이게 아상효과 하니까 귀찮으니까 요새는 뭐냐, 약 바르는 약이 있어요. 눈에다가. 어, 그 약을 바르면은 그게 자동으로 툭 터져 나와요. 그게 이제 비에이라는 생장 조-, 조정제가 함유된 약제인데, 그걸 바르면은 이렇게 아상을 안 엮고 그냥 발라만 놔도 걔가 그냥 보면 터져 나와요. 어, 편하긴 편한데 요거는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아상은 이 발, 어, 이게 그 삼월에서 오월까지 할 수가 있는데, 이 비에이 바르는 요 약제를 바르는 방법은 반드시, 어, 발화 전에 하셔야 돼요. 어, 요게 뭐냐면 지금 타 들어가 버렸잖아요. 요게 늦게 여기 인편이 싹 벌어지거나 안 그러면은 이 물이 많이 오른 시기에, 어, 이거를, 어, 비에이를 발라버리면 이렇게 타 들어가 버려요. 어, 그래서 요 바르는 약은 반드시 발화 전에 발라 주셔야 되고, 아상을 넣는 거는 발화 전 시기부터 해서 조금 늦게까지 하셔도 상관이 없다. 음. 그리고 이제 발화된 가지가 이게 꽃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끝에. 어, 그죠? 꽃을 만드는 방법이 자연적으로 세력이 굉장히 안정돼 있어서 이십 센티미터 자라다 딱 멈춰가지고 유월 상순에 딱 멈춰가 꽃이 돼준다. 그러면 제일 좋죠, 그죠? 어, 제일 좋은데 그렇게 안 돼요. 우리가 특히 우리나라는 유월 하순부터 칠월 달에 뭐가 있어요? 장마가 있으니까 유월 상순에 멈춘 눈들도 상중순에 멈춘 눈들도 장마 때문에 다시 다 터지잖아요. 그죠? 그게 그걸 이 차 생장이라 하잖아요. 그죠? 그게 터지는데 하여튼 그래도 봄에 일찍 우리가 꽃을, 꽃이 될 수 있는, 어, 결과지를 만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조치가 몇 개가 있는데, 그게, 어, 대표적인 게 하나가 이제 적심이다. 어, 어, 순이 쭉 터져가 나올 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됐을 때 요 끝에 생장점만 탁 제거를 하는 거예요. 제거를 하고 나면 요 제거된 부위 밑에 눈에서 이렇게 다시 쭉 나오고, 그 두 번째 눈에서는 요런 딱 터져 나오고 요런 단과지가 딱 생기는 거예요. 어. 그러면 적심 한 번에 꽃눈 하나, 요런 원칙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어, 한 나무에 뭐 다 적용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주로 이제 그 하단부 가지, 길게 세게 뻗어 나오는 하단부 가지. 왜냐하면 요 적심을 하게 되면 일주일 내지 열흘 정도 순이 멈춰버리거든요. 그만큼 덜 복잡해져요, 나무가. 어, 그래서 오늘 하단부 쪽 위주로 해서 좀 세게 터져 나오는 가지는 저런 적심 방법을 통해서 어, 꽃을, 꽃도 만들어주고 나무도 덜 복잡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염지. 자, 이게 측지예요. 측지에서 가만히 놔두고 등 쪽에서 막 터져 올라오잖아요. 그죠? 세력 좋으니까. 자, 이거를 만약에 그대로 그냥 놔둔다면은 칠월 달에 어떻게 돼요? 싹 도장지 정지 다 해야 돼요. 다 잘라내야 돼요. 다 잘라내면 이 측지는 뭐가 돼요? 어, 짝대기, 짝대기. 어, 측지가 짝대기 돼요. 결과지가 없나. 그래서 세력이 세서 이렇게 터져 올라오는 이런 신초들을 어떻게든 결과지로 만들어야 되는데 가만히 놔둬서는 절대 안 되거든요. 등 쪽에서 세력 받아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 비틀어주는 작업, 그걸 바로 염지라 그러죠. 가지 비틀기. 비틀어서 놔주면 이 끝이 꽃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한, 어, 확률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되든 안 되든, 안 되면 나중에 전정할 때 베내면 되고, 되는 거는 그, 거기에 사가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그냥 세력 세다고 어, 생장 억제제만 치지 마시고, 요런 것들을 이렇게 해서 꽃을 만드는 작업, 요것도 거의 대부분 하단부 쪽에, 하단부 세력 강한 가지 쪽에 요런 것들 염지를 하시고, 염지를 뭐 어렵다 뭐 해보니까 다 부러지더라 <clears throat> 하시는데, 일단은 시기가 너무 지나가면, 여기 제가 지금 유월 중순이라고 했습니다만 요즘 같은 시기 같으면 유월 중순 돼도 가지가 빳빳해져 버려요. 어, 오월 말 내지 한 유월 초 정도쯤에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가지가 자랄 것 같다, 뭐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삼 센티미터 될 것 같다면 그 시기에 비틀면 되고, 비트는 거는 연습 안 해보신 분들은 연습하면 돼요. 요게 원리가 뭐냐면 겉에 껍질은 터트리고 안에 속심이라 그러죠. 물, 물이 올라가는 고기는 그냥 놔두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 비틀기잖아요. 꺾기가 아니고 비틀기입니다. 비틀어서 가쪽에 껍질은 터트리고 안에 심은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모르고 꺾기를 하신 분들, 그럼 뚝뚝뚝 다 부러뜨려져 버려요. 그건 다 말라 죽어버리는 거고, 비틀기, 네, 비틀기를 하셔야 돼요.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저렇게 해서 이제 가지도 만들고 해서 만들어 놓은 나무를 이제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오면서 쭉 보니까 벌써 전정을 하-, 그 부지런하신 분들 벌써 전정을 하신 분들도 계시던데, 이제 전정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 전정하실 때 필요한 내용들을 몇 가지 좀 핵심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지를 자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 가지의 일부분을 자르는 방법, 그거를 절단전정. 그렇지 않고 가지의 시작점에서 가지를 전체를 드러내는 거, 그거를 솎음전정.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요 두 가지 방법은 나무의 세력이라든지 어떤 수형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고 적절하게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솎음했을 때는 어떠고 절단했을 때는 어떠냐. 대표적으로 요 그림을 보시면은 A는 절단을 한 거예요. 요 지금 가운데를 일부분을 잘랐죠. 만약에 지금 전정을 하실 때 요렇게 잘라놨다면 나중에 오월달 되면 요 전정에 있는 가지가 요렇게 돼요. 엄청 복잡해지죠. 그죠? 근데 그렇지 않고 요렇게 나와 있는 거를 두 개를 그냥 빼줘요. 통째로. 빼주면 남아있는 가지는 조금 더 굵고 길어지지만 여기에 꽃이 붙어요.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령을 안정시키고 꽃을 유도하는 전정 방법은 솎음 전정입니다. 어. 솎음 전정이고, 그 절단 전정은 나무에 자극을 줘가지고 그 남아있는 가지의 가지들을 더 순을 많이 터지게 나오고, 많이 터지게 나온 순에서 나온 잎들이 그, 그 가지들을 더 굵게 만들어서 세력을 세게 만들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그 세력, 어, 세력이 그 약한 나무는 절단 전정을 할 필요는 있지만, 세력이 센 나무는 절단 전정, 신초의 절단 전정 위주로 해주면 점점 더 나무가 세진다. 그래서, 어, 쉽게 얘기해서 성목이 있을 때, 어, 가지가 스무 개가 붙어 있어요. 어, 조금 세력이 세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가지도 길게 나오고 도장지도 많이 터져 올라와요. 그러다 보니까 스무 개의 가지를 그냥 다 놔두고 복잡하게 길게 쭉쭉 나왔으니까 가지 길이만 다 줄이는 거예요. 절단을 해서 줄이면 그 나무는 원래 또 남아있는 가지는 더 굵어지고 더 굵어진 가지에 더 강한 도장지가 나와요. 그럼 그게 악순환이 돼. 그렇지 않고 차라리 길게 쭉, 쭉 빠져나와 있더라도 스무 개 가지 중에 한 서너 개를 빼주는 거예요. 복잡한 데를 빼줘서 조금 가지가 길게 뻗어나가더라도, 어, 솎음 전정을 해줘서 측지수를 줄여서 덜 복잡하게 만들어주는 방법. 음, 세력이 센 나무는 그렇게 가야 된다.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상단부부터 전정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요 두 나무의 차이는 뭐냐면, 이 나무는 요, 여기가 이제 최, 최상단부 철선이잖아요. 여기 위에 너무 올라가니까 여기서 잘라버렸어요. 막 한차 한 사 년 차 정도 좀 될 때 잘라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자른 거 밑에 붙어있던 이런 가지들 당연히 굵어지고 이 주변에서 막 강가지가 막 터져 올라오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요 가지는 뭐냐면 그냥 쭉 놔둔 거예요. 이만큼 요, 요 위보다 한 일 미터 이상 올라가도록 그냥 놔둔 거예요. 어. 놔두면서 자연스럽게 이 가지가 세력이 올라가면서 힘이 떨어지면서 여기에 꽃눈도 붙고 여기서 터져 나온 가지 끝에서 꽃이 생겨요. 그러면 요 나무는 상단부가 저절로 세력이 안정이 되는 거예요. 요 시기에 이제 뭐 여기를 자르든 여기를 자르든 어, 요 꽃이 붙어 있는 가지를 놔두고 자르면 이런 식으로 안 돼요. 어, 이런, 이런 식으로 반발이 밑에서 안 터져 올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어, 세력이 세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세력이 세서 막 삼 년차, 삼 년차 때부터 너무 내가 예상했던 수고보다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거를 무리하게 절단을 해가지고 수고를 낮추려고 하시면 오히려 더 상단부가 복잡해질 수가 있다. 그래서 그냥 위에 사과는 달지 않더라도 그냥 자라게 놔두는 게 오히려 전체적으로 상단부 세력을 안정시키는데 더 효과가 있다. 어. 그래서 상단부는 요렇게 끝이 어, 꽃이어야 돼요. 꽃이. 예. 끝이 이게 절단해가 잎이, 잎이 남는 가지로 놔두면 절대 안 된다. 어, 이 길이가 조금 더 들어가고 좀 빠져나오더라도 끝은 무조건 꽃으로 달려요. 그래야 나중에 이렇게 사과가 달렸을 때 상단부에 사과가 딱 달리기 때문에 위에 공간이 확보가 된다. 상단부는 무조건 끝이 꽃으로 놔두고 단과지든 일반 결과지든 꽃으로 놔두고 끝을 어, 마무리해야 된다. 자, 이거는 이제 측지인데요. 측지를 열심히 뽑아가지고 열심히 유인을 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 한 삼 년 차까지는 수고가 커지니까 측지 수가 늘어나는데 사 년 차 내지 오 년 차부터는 이제 수고도 어느 정도 다 자랐고 기존에 받아놓은 측지를 정리해 주는 시간이 이제 돌아옵니다. 어, 그걸 그대로 욕심을 갖고 다 가져가려고 그러면 나무가 복잡해져요. 그래서 이제 적절하게 성목이 될수록 가지 측지수는 줄어들어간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조금 뭐 비어 보이긴 합니다만 이런 식으로 오히려 충분히 안쪽까지 햇빛이 들어갈 수 있고 방제가 잘 될 수 있는 요런, 어, 요렇게 될 수 있도록 측지를 빼 나가 주셔야 된다. 성목일 때는. 어. 그리고 요것도 앞에 그 가지 제거하고 마찬가지예요. 가지가 한쪽 부위에 집중되지 않도록, 어, 그렇게 잘, 어, 어, 가지를 빼나가 줘야 된다. 자, 그리고 요 그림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전정을 하실 때 한 가, 한 가지로만 놔두고 봤을 때 요게 한 가지잖아요. 위에서 본 겁니다. 위에서 봤을 때 어, 여러분들 지금 혹시 전정하신 분이나 내가, 내가 내 스타일대로 전정해 놓고 나서 한 가지를 잡아서 위에서 한번 봐보세요. 위에서 봐보실 때 요렇게 마른 목골보다는 아마 이런 부채꼴이 많을 거예요. 부채꼴. 부채꼴. 어. 왜냐하면 끝에 절단 전정이 이렇게 들어가고 나면 벌어지잖아요. 벌어지면 벌어진 데서 사, 꽃이 생겨요. 바깥쪽에. 가지 끝쪽이니까. 그러면 이 벌어진 가지에 다 꽃이 있으니까 이거를 어느 한쪽을 제거하기가 아깝단 말이에요. 꽃이. 그러니까 이 벌어진 가지를 그대로 그냥 놔두세요. 놔두니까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나가면 이렇게 벌어져요. 이렇게 부채, 부채, 부채 펴는 모양으로 이렇게 돼버려요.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 바깥쪽에서 바람도 안 들어오고 약도 안 들어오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요, 요 위에서 봤을 때 중간까지는 좀 넓어져요. 어, 폭이 넓어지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나갈 땐 다시 측지의 모양은 좁아져야 돼요. 그래서 햇빛이라든지 통풍이 잘 되도록 어, 그렇게 이렇게, 어, 전정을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아, 아, 혹시 이해하시겠어요? 어? 이해하시겠어요? 음. 자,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전정을 하실 때, 음, 이제, 어, 어, 파악해야 될 게, 가장 먼저 파악해야 될 게 첫 번째, 나, 내 밭의 세력, 어, 그 다음에 내가 유목인지 성목인지 그거야 뭐 당연히 파악이 되는 건데, 특히 세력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이걸 절단 전정을 좀 많이 들어갈 건지 안 그러면 절단 전정을 자제를 하고 속금 위주로 갈지, 그 다음에 전정 시기도 가능하면 세력이 센 나무는 어, 그 일찍 하는 것보다는 조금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어, 센 나무는 조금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전정 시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결정을 할 수가 있고, 전정하는 순서는 뭐 이게 뭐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만, 먼저 상단부 전정부터 하고 그 다음에 내려오셔 가지고 어, 하단부하고 중간하고 어, 요렇게 하시는 게 어, 좋아요. 왜냐하면 일단 밑에서 편하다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전정을 이제 걸어 다니시면서 하단부부터 먼저 하세요. 하시는데 내가 마음 먹고 원래는 진짜 햇빛 잘 들어가게 시원하게 한번 해보자. 쫙 밑에 해놨어요. 근데 위에 탁 올라간다. 생각해보니까 밑에 너무 많이 뺀 것 같단 말이야, 이게 가지를. 그럼 슬 위쪽에 보면 꽃눈이 좋거든요. 햇빛 잘 보고 하니까. 그럼 슬 욕심나서 위에 가지들을 많이 놔둬버려요. 예. 예. 보통 그렇기 때문에 아예 위에 올라가서 과감하게 상단부 전정을 하고 내려오셔가지고 하단부 중간을 전정을 하시는 게 더 어, 아마 균형 잡힌 수형을 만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